나는 희진이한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얘가 좀 예민하게 있으니까 여기 와서 꼭 그 말을 좀 하고 싶었어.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상처가 있으니까 또다시 그런 거를 안 겪으려고 하는 방어하는 그게 굉장히 강하더라고.
음.
그래서 절대 옛날 거하고 지금하고 연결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절대. 지나간 건 지나간 거야. 아.
음.
멋진 말이다.
오히려 딸한테 충고를 해주네.
음.
얘가 한번 예민하게 딱 그러더라고. 왜 꼭 결혼을 해야 되나라는 그런 얘기를 한번 스쳐 지나간 적이 있었어. 그래서 나 솔직히 너무 내가 충격을 받은 거지. 왜냐면 우리들은 옛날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아닌데 예, 그런 생각에서 나는 그런 쪽으로 희진이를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부탁을 하고 싶어.
어.
다 굽자 그래가지고.
오. 상당히 맛있어 보이네.
음, 좋다.
고생했다.
아니요. 아.
어.
아빠 국 내가 끓였어?
아, 일단 먹자.
네,
어. 들어?
네.
응.
아, 이렇게 먹으면 체할 것 같은데.
국은 네가 했다고?
응, 먹어봐.
국 잘 끓였다, 너.
그지? 너무 잘 끓였지?
고기 맛있다.
네, 고기 맛있네요. 고기 맛있네요.
아, 나이스.
성공.
고기 좀 주세요.
난 사실 고기보다 이게 더 좋아.
그죠?
어, 박대 성공.
아이고, 다행이다.
한국은 그럼 얼마 만에 나온 거냐?
저는 그 멕시코 촬영 가기 전에 좀 전에 왔었어요.
어, 어, 아, 어.
네. 부모님 뵈러 왔다.
보통은 일 년에 몇 번씩 와?
한 번 정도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너 한국말 잘한다?
<laughs> 네.
그냥 오빠 고일 때 갔대, 미국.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응. 같은 해 갔었는데요. 이천 년, 이천 년에. 네.
음. 우리 가는 거 봤어?
<laughs> 군산에 있어서 가지고 못 봤는데 인천에 있었으면 봤을 텐데.
아, 잘 받았다, 잘 받았다. 잘 받았어요.
조크도 무서워요. 어.
아, 군산이라 그랬지?
네.
고향이.
아니, 혼자서 많이 힘들었겠다.
아이.
우리는 식구가 다 있는데도 힘들던데 <laughs> 처음에 적응하기가.
근데 오히려 어릴 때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가고 싶어서 간 거기도 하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그냥 바쁘게 살아서 몰랐는데 막상 어른이 되니까 오히려.
어휴, 그것도 보통 일 아닌데.
그래도 부모랑 같이 가도 힘들, 힘들다 그러는데 혼자 가서 <laughs> 참 대단한 것 같아, 그건.
맛있게 먹었다, 야.
아니, 커피 안에서 네.
어, 어, 그래, 그래.
사진 보여드릴까요?
그러자.
저희도 어제 받았어요.
그래, 그래. 우리 딸 이쁘네.
예쁘지?
제일 이쁘죠?
이놈은 누구야?
이놈은 누구야?
아버님 약간 재밌으신 편인 것 같다.
음.
나 이게 너무 예뻐.
이런 거 이쁘다.
이거는 멕시칸 그 사진 기사가 찍어준 거야.
우리도 찍을까?
어, 마음에 드신 것 같은데?
어, 지미같이 비슷한 것 같은데?
다 했네. 뭐 신혼여행 사진도 있고 다 했네.
뭐 왜 그런지 모르는데 너 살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졌어.
맞아.
너 보면 내가 따질라 그랬지?
네? 왜 화살이 그쪽으로 가?
뭐라?
아니? 아니?
오빠 따질라 그랬대.
아, 아니, 저, 저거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아니야.
얘 통통했던 사진 본 적 있어?
아니, 안 보여줬어.
보여줄까?
아빠가 어디 있어, 내 사진이.
아, 너 옛날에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찍던 또 있잖아.
아, 없어, 지금.
나 진짜 그때 터진 줄 알았는데.
여기 핸드... 오빠, 오빠.
아, 여긴 없지. 아, 그.
아, 다 진짜 넣어갖고 다니시네.
사진을 가지고 다니시는구나.
진짜 딸바보다.
아유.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만났으니까 밥 먹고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
일어났대.
응? 아니, 커피는 마셔야지.
아버님은 모르셨다며?
네.
나중에 얘기했대, 오빠가.
뭐라 그러시?
근데 그냥 아빠는 어쨌든 뭐 좋은 사람 만났다고 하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좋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끊임없이 치시네.
아버님은 와.
어? 끊임없이 던지셔.
허를 찌르세요, 계속.
어.
어, 지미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얘기를 해야겠어.
어.
아직까지는 좋은 사람.
<laughs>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게 만났으니까 그 한 번들의 경험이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난 사이니까 분명히 얘기 안 해도 엄마 아빠도 모르는 너희들만의 깊은 생각이나 뭐 배려나 사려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앞서가는 얘기인지 몰라도 살아보고 결정, 결혼한다든가 아니면 결혼은 싫고 뭐 서로 좋으면 동거를 한다든가.
음.
음. 엄마 아빠가 확실히 그런 거는 받아들이기가 정말 어려운 꼰대 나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어쨌든 너희들 롱디잖아.
네.
어, 나 걱정스러워. 나도 롱디잖아.
<laughs> 그렇죠.
이십, 이십삼 년째네. 음. 어쨌든 너희들이 좋은 어떤 결실을 맺으려고 하겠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현실적인 걱정이 이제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예.
롱디 같은 거. 음, 하여튼 군산에 계신 부모님도 계시지만 우리도 있고 하니까 그때그때 부모님하고들도 의논하고.
네. 네네.
나는 희진이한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얘가 좀 예민하게 있으니까 여기 와서 꼭 그 말을 좀 하고 싶었어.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상처가 있으니까 또다시 그런 거를 안 겪으려고 하는 방어하는 그게 굉장히 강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절대 옛날 거하고 지금하고 연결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절대. 지나간 건 지나간 거야. 아.
음,
아, 멋진 말이다.
오히려 딸한테 충고를 해주네요.
음.
얘가 한번 예민하게 딱 그러더라고. 왜 꼭 결혼을 해야 되나라는 그런 얘기를 한번 스쳐 지나간 적이 있었어. 그래서 나 솔직히 너무 내가 충격을 받은 거지. 왜냐면 우리들은 옛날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아닌데 예, 그런 생각에서 나는 그런 쪽으로 희진이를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부탁을 하고 싶어.
어, 진짜.
어.
신기한 게 어제 이런 얘기가 잠깐 좀 나왔는데 아직 좀 오빠 뭐 실망할 수도 있지만 아직은 뭐 그런 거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근데 뭐 한편으로 이해도 하, 하고 근데 부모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저도 뭐 그런 비슷한 생각이기도 하니까 시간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고 뭐.
음.
뭐 저는 그냥 일단은 남자친구로서 잘 하다 보면은 뭐 회복이 될 수 있는 거고.
어린 나이고 뭐 처음 만나는 남자친구 같으면은 우리도 이렇게 얘기를 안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 입장도 그렇지만 군산에 계신 부모님도 우리랑 다르지는 않다고 나는 생각이 더 더군다나 우리는 넷이나 되지만 또 혼자라며.
건지. 네. 아, 그쵸, 그쵸. 예, 맞아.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아들에 대한 기대가 있으시겠어.
아, 이게 너희 둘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야. 음.
네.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푸시하지 않는 선에서 뭐 저도 잘.
얘 안 먹힐걸? 푸시한다고 이게 먹힐 놈이 아닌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음.
예. 그러지 않고 그냥 잘 뭐 <laughs> 얘기해보고 뭐 조금씩 조금씩 막 푸시 안 하는 선에서 잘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음.
네.
그렇게 생각처럼 그렇게 막 쉽지는만은 아닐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그냥 다 알아서 할 거예요.
어? 알아서 하겠지?
네. 그, 그거는 우리가 걱정할 게 아니고. 음.
자, 하여튼 재밌게들 좋은 시간 갖고. 아, 음,
재밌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마음이 놓이네. <laughs>
음.
엄마가 되게 좋으시다.
너무 좋으셔.
아, 아버님 되게 매력 있으시다.
네.
어.
아, 희진 씨 너무 좋은 부모님
그러니까.
네.
있으셔서 너무 예.
어. 그리고 지미 씨도 아우 너무 좋은 부모님이라서 희진 씨가 다시 보일 것 같아.
음.
재밌게 지내고 시, 희진이한테 좀,
네. 네, 알겠습니다.
희진이한테 좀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마워.
이거
<laughs> 좋은 시간 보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잘해.
자, 좋은 시간
응?
네.
갖고 재밌는 시간 갖고. 이 짧은 시간에 뭘 다 알겠어요. 근데 걱정했던 거 이런 거는 많이 해소가 됐어.
어.
어.
그래서 좋은 만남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냥 느낌이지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아.
<gasps>
오.
마음에 드셨네, 마음에 드셨네.
희진아, 너가 웃음을 다시 되찾아서 너무너무 나는 좋고 앞, 앞만 생각하고 둘이서 잘 좋은 일만 있을 거라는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지금처럼 했으면 좋겠어. 잘 예쁘게 만남을 잘 이어가도록 해.